IT 기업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아니, 무한도전 우리 결혼했어요라는 프로그램에.
오! 한상진의 원포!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에도 어김없이 한상진 원포가 여러분의 곁으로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주 저희가 또 심혈을 기울여서 오늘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자, 나와주시죠. 아, 반갑습니다. 이건 뭡니까?
그냥 또 나름대로 또. 예.
아, 네네. 아, 그럼 이렇게 반갑습니다. 아, 네. 자기소개 한번.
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저는 2012년도에 일렉트로닉 듀오, 댄스 듀오입니다. 랜덤이라는 그룹으로 앨범을 발표했었던 김태경이라고 합니다.
오, 되네.
이거죠, 뭐.
<laughs>
뭐 이런 느낌으로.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아, 한상진 원포를 좀 어떻게 자주 보십니까?
아, 저는 거의 초창기 때부터 항상 봐왔어요.
아, 초창기서부터요?
네, 네, 네.
아, 그럼 초창기서부터 여기 출연을 하시고 싶었나요?
항상 꿈이 있었죠.
저랑 개인적으로 좀 가까운 사이잖아요.
아, 네, 그렇죠. 예.
그쵸? 네. 평소에 이제 저한테 연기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는데, 원포를 보시면서 왜 저한테 한 번도 원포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으셨는지.
예, 예. 네, 네.
자, 원포는 진실해야 됩니다.
네.
진실하게 다시 한번, 원포를 원래 알고 계셨나요?
몰랐습니다. 몰랐습니다.
<laughs>
일주일 전인가? 처음으로.
아니, 원래 조세호 씨랑 동창이시죠?
예. 그렇죠. 네. 중학교 동창이.
그래서 무한도전에 나오셨었나요?
아, 예. 무한도전 모친소라고, 거기는 그냥 뭐, 세호가 못생긴 거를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알려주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네네네. 아,
20년 정도 봐왔는데 한 번도 못생기지 않으셨던 적이 없어요. 제가 생각할 때. 우리 결혼했어요라는 프로그램에 차오루 씨한테 이벤트를 하는데,
오.
고맙다, 고맙다.
친구분, 친구분.
조세호 씨 친구예요.
어쩌면 흘러가는 흔한 인연이란 것일지 모르지만.
아, 신이 누구 이벤트 중.
우리 김태경 씨, 근데 지금 현재 하는 일은 정확히?
아, 저는 지금 IT 기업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오.
네. 그렇습니다. IT.
<laughs> 아, 근데 우리 김태경 씨가 굉장히 재능도 있고, 야, 재미도 있고, 이렇게 배우가 아닌 연기 외적인 일을 하셨었는데, 이제 배우가 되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갑자기 이렇게 마음을 먹게 된 계기가 있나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영화를 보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제가 마음에 드는 장면이 있으면은 한 100번 이상 돌려보는 정도로 굉장히 그 연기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와, 나도 저런 연기자가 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항상 하고 살았거든요.
오.
더 나이가 들어가지고 나중에 후회하기 전에 도전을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었습니다. 네.
오. 와, 정말 우리 원포의 취지 굉장히 잘 맞는 게스트예요.
네.
그래서 오늘 한상진의 원포에서는 신인들한테 기회가 왔을 때 갑자기 감독님이 신인한테, 자, 거기, 야, 거기 남색 티 입은 친구 아까 연기 좀 하던데? 야, 여기 한번 리액션 바스트 한번 주자. 저기 지금 싸움 났어. 쳐다봐. 지금 이제 김태경 씨한테 바스트 샷을 줬어요.
네.
김태경 씨 한번, 그냥 한번 해보세요.
컷! 자, 바스트잖아요. 바스트 샷이 혹시 뭔지는 아나요?
아, 몰라요, 바스트.
아, 그렇죠. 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신인 배우분들이나 이제 연기를 준비하신 분들이 이 샷의 크기를 알아야 됩니다. 저는 촬영 현장에서 우린 당연시하게 바스트 샷, 웨이스트 샷, 뭐 풀 샷, 와이드앵글, 아니면 뭐 익스트림, 뭐 클로즈업, 뭐 이런 얘기를 우리는 그냥 다 알고 있는데 신인 배우들은 모를 때가 있거든요.
네.
사실 바스트 샷이라고 하는 경우가 우리가 흔히 브라운관이라든지 스크린에서 가장 많이 보는 장면이에요. 게다가 지금 이 과장님 기분이 최악이라. 이보게.
네.
그게 이제 요 정도쯤에서 끊기는 연기죠.
아,
그러면 요 정도에서 연기가 끊긴다고 바스트 샷 리액션을 딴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럼 요때 지금처럼 김태경 씨처럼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자, 그럼 앵글 밖으로 나가죠.
아, 그렇죠.
네. 근데 신인 때는 열심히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 열정이 과하기 때문에 막 이런 것도 합니다. 근데 사실은 그걸 저희가 현장에서 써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난 분명히 현장에서 연기를 했는데 방송에 나오질 않아. 그 이유는 이 앵글에 있는 연기를 못했기 때문이에요. 바스트 샷은 그냥 여기만 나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내가 최선의 움직임만 가지고 연기를 표현해야 되는 거예요. 한번 그냥 한번 보세요. 근데 아마 이렇게 지금 우리가 바스트 샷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긴장하고, 아마 지금 우리 원포 아까 시작하고 지금까지 찍었을 때 김태경 씨의 바스트 샷 쓸 거 진짜 많았어요.
경직되죠, 예.
되게 자연스럽고 재밌는 장면들이 너무 많았어요. 연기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일상적으로 얘기하듯이, 일상적으로 내가 느끼듯이 그냥 하는 게 가장 좋은 바스트샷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싸움이 났다고 했는데 김태경 씨 연기할 때 저쪽에 싸워주지도 않아요. 이미 주인공들은 저기서 상황이 다 끝났어. 아까 그거 본 거 갖고 기억해서 그거 리액션 연기를 하래. 사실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배우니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진짜로 해야 되지만 그럴 때는 약간의 공식처럼 기술처럼 쓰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게 또 오늘 한상진의 원포인트가 될 수 있지요. 네. 보통 이렇게 정면 바스트, 자, 제 카메라에서 보면 보통 우리 신인들은 자, 정면 바스트 들어가 그러면 여기서 뭘 하려고 합니다. 지금 굉장히 어색하죠? 이때 여기서부터 굉장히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살짝 여러분 여기서 각도만 틀어주세요. 이 상황에서 이 정도만. 이렇게만 해도 연기를 하는 것 같거든요. 네네네. 약간씩 다르죠. 아주 미세합니다. 네, 한번 우리 김태경 씨도 한번 저한테 배웠으니까 한번 자.
그리고 렌즈를 바로 보면 안 돼요, 여러분. 렌즈 사각형이 있으면 보통 웬만한 현장에서 감독님들이 주먹을 쥐어줍니다. 그쪽을 보시면 되고요. 카메라 렌즈에서 약간만 각도를 제 쪽에서 왼쪽 약간 7시 정도 방향을 보는 겁니다. 왜냐면 주인공도 이렇게 나오는 장면이 거의 없어요. 아주 특별한 경우 아니면. 이렇게 나오는 장면, 이렇게 바스트 이렇게 정면으로 나왔던 거 여러분 기억나는 작품들이 혹시 있으세요?
아, 없어요.
없죠?
네.
근데 있어요. 살인의 추억에서 송강호 선배님 마지막 장면이 바로 정면샷입니다. 거기에 대한 분명한 의미가 있어야지만 하는 거지 현장에서 우리한테 요구하진 않거든요. 단역 배우들한테, 신인 배우들한테는.
아.
네.
최근에 너무 놀란 일이 있었는데, 어느 도너츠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laughs>